자, 빈칸 추론 문제 접근법. 먼저 답은 글 전체의 주제를 담고 있는 보기가 답이다. 대부분의 경우 본문 내용을 다른 표현, paraphrase로 제시한다. 때로는 빈칸 앞뒤 맥락에 맞는 보기가 답인 경우도 있다. 오답 제거. 오답 종류에는 지문에 언급 안 된 내용을 담고 있는 보기는 오답이다. 두 번째로 지문에 언급은 되었으나 빈칸에 맞지 않는 보기도 오답이다. 그리고 지문과 틀린 내용을 담고 있는 보기도 오답이다. 이렇게 오답을 먼저 제거하고 나면 정답이 좀 더 분명하게 드러난다. 자, 빈칸 추론 문제 접근법 살펴봤습니다. 자, 빈칸 추론 지문 어떻게 읽을 것인가? 글의 의도 파악이 핵심. 글의 의도는 지문 모든 문장에 드러나 있다. 그러므로 각 문장 하나하나가 쓰인 의도를 생각하면서 읽는다. 즉, 왜 이 문장을 썼나를 생각하면서 읽는 것이다. 이 문장이 앞문장의 부연인지, 결과인지, 근거인지, 예시를 제시하고 있는지 등 이런 의도를 생각하면서 읽는 것이다. 이 의도들이 모여 글 전체의 일관된 의도, 즉 주제가 되기 때문이다. 특히 빈칸 추론은 주제 요약 보기가 답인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글의 의도 파악은 매우 중요하다. 각 문장의 의도는 당연히 문장에 담긴 내용과 더불어 핵심어를 반복한다든가 다른 표현, 영어로는 paraphrase, 다른 표현이라 함은 앞에서 언급한 어떤 대상이나 소재를 의미는 같지만 표현을 달리하면서 반복하는 것이죠. 이렇게 다른 표현, 지시사, 대명사, 연결어 등을 통해 드러난다. 중요한 것은 글의 의도 파악이지 지식 이해 여부가 아니기 때문에 해석하고도 무슨 의미인지 모른다고 당황하지 말자. 그 이해 여부를 묻고 있는 시험이 아니다.
자, 이와 같이 개별 문장 의도 파악을 통한 글 전체의 의도 파악이 가능한 이유는 글을 그렇게 썼기 때문이다. 이 글쓰기 방식은 바로 학문적 글쓰기 방식이다. 즉, 주제나 소재가 주어지면 각 문장은 그 주제와 소재를 나타내는 의도가 있으며 이러한 의도 없이 쓰여진 문장은 없다. 이 문장들의 의도가 모여 글 전체의 의도가 된다. 우리가 하는 글의 의도 파악 읽기 방식은 그러므로 상상 속에서 만들어낸 것이 아니라 근거가 확실히 있는 읽기 방식이다. 삼십이 번 The critic, 그 비평가 who wants to write about literature, 문학에 관한 글을 쓰고 싶은 비평가 from a formalist perspective, 형식주의자 관점에서 must first be a close and careful reader, 먼저 면밀하고 주의 깊은 독자가 되어야 한다. Who examines, 검토하는 독자, all the elements of a text, 글의 모든 요소들을 individually, 개별적으로 검토하는 독자, and questions, 그리고 질문하는 독자, how they come together, 이러한 모든 요소들이 모여 to create a work of art, 하나의 예술작품을 만들어내는 방식을 질문하는 독자가 되어야 한다. 자, 첫 번째 문장. 형식주의자 문학 비평가가 되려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 글의 모든 요소를 개별적으로 검토하고 이 요소들이 작품을 이루는 방식에 대한 질문을 하는 면밀하고 주의 깊은 독자가 되어야 한다. Such a reader, 그러한 독자는 who respects the autonomy of a work, 작품의 자치권을 존중하는 독자인데 achieves an understanding of it, 그것의 이해를 달성한다. By blank, 빈칸으로서. 자, 이 문장에서 such a reader, such라는 지시사가 사용된 이 지시사구는 앞문장의 비평가를 가리킨다. 왜냐하면 앞문장에서 비평가는 이러이러한 독자가 되어야 한다고 비평가를 독자에 비유했죠. 그래서 그러한 비평가, 즉 작품의 자치권을 존중하는 그러한 비평가라 함은 앞문장의 비평가를 말하는 것이다. 그래서 이 지시사구와 문장 내용의 의도는 앞문장의 비평가는 작품 자치권을 존중하는 비평가라고 앞문장에서 언급한 형식주의자 비평가에 대한 부연을 하고 있는 것이다.
오케이. 자, 그리고 이 문장에서 빈칸이 나와 있는데 당연히 글 전체에서 이 빈칸에 들어갈 관련 내용이 집중 거론될 것입니다. 이 빈칸이 비교적 앞부분에 나왔기 때문에 그러하죠. 자, instead of examining historical periods, autobiographies or literary styles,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instead of examining, 검토하는 것 대신에 historical periods, 역사상의 시대들, autobiographies, 작가 전기들, or literary styles, 문학 양식들을 검토하는 것 대신에 he or she는 당연히 앞에서 언급한 the critic이죠. 비평가는 will approach a text, 글에 접근을 할 것이다. With the assumption, 추정을 갖고 그 추정은 that it is a self-contained entity, 텍스트가 하나의 자족적인 독립체라는 추정을 갖고 and that he or she, 당연히 the critic, 그리고 그 비평가는 is looking for the governing principles, 지배 원리들을 찾고 있다는 추정을 갖고 그 지배 원리는 that allow the text to reveal itself, 텍스트가 자신을 드러내 보여주는 것을 허용하는 지배 원칙을 찾고 있다는 추정을 갖고. 자, self-contained entity가 의미하는 바가 뭐겠어요? 자기 안에서 모든 것이 충족되는 독립체는 당연히 autonomy를 가리키는 말이죠. 즉, self-contained entity는 autonomy의 다른 표현이다. 그리고 the governing principles도 마찬가지로 자치권이라 함은 자체 내에 자기들을 지배하는 그런 원리들이 있죠. 그래서 the governing principles도 autonomy를 가리키는 것이다. 즉, 자족적이고 자신의 지배 원리가 있다는 것은 앞문장에서 언급한 자치권에 대해서 자치권이란 이러이러한 것이다 라고 부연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instead of 이라는 대조 연결어를 사용해서 형식주의 비평가가 피해야 할 일과 할 수 있는 일의 예를 들고 있죠. For example. 자, 그래서 피해야 할 일은 instead of 이하예요. Historical periods, autobiographies, literary styles는 이런 거 검토하는 거는 좀 피해야 한다라고 언급하고 있어요.
즉 이러한 것들을 한마디로 어, 표현을 한다면 글 외적인 요소가 되죠. 오케이? 그래서 형식주의자 비평가가 피해야 할 일은 글 외적 요소를 검토하는 것이다. 그리고 he or she 이하는 모두 형식주의자 비평가가 할 수 있는 일을 언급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살펴본 바와 같이 self-contained entity 그리고 자신을 드러내 보여주는 governing principles 다 뭘 의미하는 거겠어요? 작품의 내적인 요소를 의미하는 거죠. 그리고 이 작품의 내적인 요소를 나타내는 이러한 것들은 결국 autonomy의 다른 표현이라고 했죠. 즉 autonomy를 autonomy에 집중을 해야 한다는 거죠. 자, 그래서 형식주의자 비평가가 할 수 있는 일로는 글 내적인 요소에 집중, 즉 글 내적인 요소라 함은 우리가 살펴본 바와 같이 self-contained entity, the governing principles를 통해서 우리가 살펴본 바와 같이 글 자치권에 집중을 하는 것이다 라는 거죠. 이렇게 두 가지 대비되는 상황을 대비시키고 있어요. instead of 이라는 대조 연결어를 사용해서. 자, 그래서 이 글의 의도는 비평가가 피해야 할 일과 할 수 있는 일을 이렇게 예를 들어서 형식주의자 비평가의 자치권 존중이라는 앞문장을 부연하고 있는 거죠. 오케이? 자, 그래서 self-contained entity, governing principles 이러한 것들이 있다는 그런 추정을 갖고 작품에 접근하는 것이 바로 the autonomy of a work을 존중하는 것이라고 앞문장에서 언급한 그 자치권 존중에 대한 부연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이 문장의 의도는 예시를 통해 앞문장에서 언급한 작품의 자치권 존중에 대한 부연이다. 당연히 작품의 자치권 존중에 관한 내용을 다루고 있기 때문에 앞문장에 이어서 형식주의자 비평가의 글의 자치권 존중이라는 주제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For example, 예를, 예를 들어서 the correspondences, 연관성 between the characters in James Joyce's short story Araby. 자, 제임스 조이스의 단편 소설인 Araby의 인물들과 and the people he knew personally. He는 제임스 조이스가 개인적으로 알았던 그 사람들 간의 연관성이 may be interesting, 흥미로울 수는 있다. 그렇지만 for the formalist, 형식주의자에게는, 여기서 the formalist는 당연히 앞에서 언급한 그 the critic, 형식주의자 비평가의 다른 표현이죠. 여전히 형식주의자 비평가에 관한 내용이 이어지고 있는 거예요.
자, 그 형식주의자 비평가는 they are less relevant. They는 correspondences. 이 연관성들은 덜 관련이 있다. Less relevant. 무엇에? To understanding, 이해하는 것에. How the story creates meaning. 이야기가 의미를 만들어내는 방식을 이해하는 것에 덜 관련되어 있다. 뭐보다는 than are other kinds of information. 다른 종류의 정보보다는. 그 정보는 that the story contains within itself. 이야기가 자기 자신 안에 갖고 있는 다른 종류의 정보들보다는. 뭐 한마디로 말해서 이 문장은 작품 외적 요소보다는 작품 그 자체의 내용이 더 작품 이해와 관련이 있다는 것인데, 자, 봅시다. 그 마지막 부분에 나왔던 other kinds of information that the story contains within itself는 결국 작품의 내적 요소, 내, 작품 내의 내용의 다른 표현, 작품 내의 내용을 가리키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작품 내적인 요소는 결국 앞문장에서 언급된 autonomy of a work, 이게 다른 표현이다. 오케이? 자, 그래서 autonomy work의 다른 표현이고, 그리고 앞부분에서 말한 the people he knew personally는 앞문장에서 언급한 autobiographies의 예이죠. 오케이? 즉, 앞에서 언급한 자전적 요소인 작품 외적인 요소의 예예요. 그래서 이 문장의 의도는 앞문장의, 앞문장을 언급한 그 이유, 앞문장에서 이러한 내용을 언급한 이유를 보여주는 것이다. 오케이? 예를 들어서. 자, 그래서 이러한 작품 외적인 요소와 그리고 제임스 조이스의 숏스토리인 에러비의 인물들 간의 연관성을 예로 들어서 앞문장에서 언급하지, 앞문장에서 언급한 비평가가 해야 할 일과 할 수 있는 일을 거론한 이유는 작품 외적 요소보다 작품 내의 정보가 더 작품 이해와 관련이 있기 때문이라는 거죠. 즉, 이렇게 이 문장도 결국에는 글 자체의 내용을 더 존중해야 한다라는 그런 내용을 담고 있기 때문에 앞문장에 이어서 형식주의자 비평가의 글 자치권 존중이라는 주제가 계속된 것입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각 문장들의 의도들을 살펴봤는데 문장들이 일관되게 보여주는 하나의 의도가 바로 글의 의도이고 이 글 전체의 의도가 바로 주제가 된다고 했죠. 오케이. 그래서 우리가 각 문장들의 의도를 살펴본 바와 같이 일관되게 나타난 의도는 형식주의자 비평가는 가장 먼저 작품의 자치권을 존중하는 면밀하고 주의 깊은 독자가 되어야 하는데 그 이유는 작품 외적인 요소보다 글의 자치권, 즉 글 자체의 내용이 작품 이해와 더 많은 관련이 있기 때문이라는 것이 문장들의 일관된 의도인 주제였습니다. 그리고 보다시피 빈칸 이후에도 이러한 작품 자치권에 대한 부연이 계속 이어졌기 때문에 이러한 형식주의자 비평가의 글의 자치권 존중이라는 그 주제가 반복되어서 나타났죠. 자, 답을 찾아봅시다. 오답 제거를 통해서 답을 찾겠어요. Number one, putting himself or herself both inside and outside it. 자신을 안과 밖 둘 다에 두는 것. 자, 일 번은 both inside and outside it 이 부분 때문에 지문과 틀린 내용이 됩니다. 왜냐하면 지문에서는 inside, 즉 자치권을 존중하고 outside, 작품 외적인 요소를 검토하는 것은 좀 피해야 할 일이라고 했죠. 그런데 보기 일 번에서처럼 both inside and outside it 이렇게 되면 내적, 외적 요소 둘 다를 중시한다는 그런 의미가 돼서 지문과는 틀린 내용이 돼요. 그래서 보기 일 번은 오답이다. 자, 이 번 a middle ground 이 자체가 언급이 없었죠. 오답. 자, 삼 번 historical realities도 지문에 언급 자체가 없었던 내용이다. 오답. 자, 오 번. 오 번에도 cultural relevance 자체가 지문에 언급된 바가 없죠. 그래서 오답. 자, 마지막으로 남은 보기 사 번을 봅시다. Looking inside it, not outside it or beyond it. 그것의 안을 보는 것, not outside it or beyond it. 그것의 바깥 혹은 그것을, 그것의 너머를 보는 것이 아니라.
자, 이 경우에 inside it은 작품의 내적 요소를 나타냈던 이러한 지문에 나왔던 내용들의 다른 표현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outside it, beyond it은 작품 외적인 요소를 나타냈던 이러한 것들의 다른 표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기 사 번의 의미는 이러한 외적인 요소가 아니라 내적인 요소를 보는 것이다 라는 의미가 되어 우리가 검토했던 주제, 즉 형식주의자 비평가는 글의 자치권인 글의 내용을 존중한다는 글의 의도였던 주제를 표현만 달리하면서 같은 의미를 담고 있는 보기가 되죠. 그래서 사 번은 주제의 다른 표현이기 때문에 사 번은 답이다. 자, 이와 같이 빈칸 추론은 글의 의도 파악이 핵심이에요. 그래야지 우리가 주제를 알 수 있으니까. 그래서 글의 의도 파악이 핵심이고, 이렇게 보기 사 번과 같이 글의 주제를 다른 표현으로 담고 있는 보기가 답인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리고 또한 오답 제거를 하고 나니까 보기 사 번이 좀 더 정답임이 분명하게 드러나죠. 그래서 오답 제거는 사실은 답을 고르는 상당히 유용한 접근 방식입니다. 자, 그래서 답은 사 번. 자, 지문에 나온 문법사항 몇 가지를 살펴보겠어요. 먼저 의문사 명사절. 의문사 명사절이라 함은 의문사가 접속사로 사용되는 절을 말하며 이때 의문사절은 명사절이 됩니다. 문장 내에서 어순으로 파악합니다. 즉, 의문사가 주어 동사 앞의 어순일 때 의문사 명사절이 되는 거예요. 의문사 명사절은 문장 내에서 명사가 하는 역할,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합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예문을 봅시다. 지문에 사용된 문장인데 How they come together 이 부분을 보세요. 이 부분의 어순을 보면 they는 어순이 무엇이든 항상 주어로 사용이 되죠. 왜냐하면 인칭대명사 주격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주어 다음에 나올 수 있는 품사는 동사죠. come 동사. 자, how의 어순을 보니 주어 동사 앞에 왔죠? 주어 동사 앞에 올 수 있는 품사는 접속사밖에 없어요. 그래서 how가 접속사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의문사가 접속사로 사용된 것은 의문사 명사절이죠. 오케이. 자, 의문사 명사절은 문장 내에서 명사가 하는 역할을 그대로 한다고 했어요. 이 경우에 how절은 question이라는 동사의 목적어 역할을 하고 있다.
두 번째 예문을 봅시다. How the story creates meaning 이 부분인데, 자, creates의 품사를 먼저 봅시다. 그 이유는 품사가 빨리빨리 좀 더 빨리 식별이 되는 것부터 하는 거예요. creates는 시제, 현재, 수, s가 붙었으니까 단수, 그리고 능동태, 시제, 수, 태가 모두 표현되었기 때문에 동사죠. 그리고 동사 앞에 나와 있는 the story, 명사는 주어예요. 왜냐하면 어순상 동사 앞에 나와 있는 명사는 주어니까. 자, 그러면 how의 어순을 보니 how가 주어 동사 앞에 사용되었죠? 주어 동사 앞에 사용될 수 있는 품사는 접속사밖에 없다고 했어요. 이렇게 의문사가 주어 동사 앞에 사용이 되어서 접속사로 사용될 때 이것은 의문사 명사절 어순이죠. 자, 그러면 의문사 명사절은 또한 문장 내에서 명사가 하는 역할을 그대로 한다고 했어요. how절이 understanding이라는 동명사 다음에 사용되었죠. 즉, how 명사절이 동명사 understanding의 목적어로 사용되었다. 자, 이와 같이 의문사 명사절은 의문사가 접속사로 사용되는 절을 말하면 명사절이 되고 어순으로 이와 같이 파악할 수 있다. 자, that 동격절. 동격절은 명사절이죠. 어순으로 파악합니다. 명사 다음에 that가 오고 완전한 문장 형식의 어순이 되면 이 that절은 동격절이에요. 의미는 that절인 명사죠. 자, 첫 번째 예문을 봅시다. That it is a self-contained entity 이 부분인데 이 부분에서는 품사가 가장 빨리 식별되는 것은 is죠. is는 어순이 무엇이든 항상 동사죠. 자, 그러면 앞에 쓰인 이 it는 주어죠. it는 주어가 될 수도 있고 목적어가 될 수 있는데 왜 주어예요? 여기에서 동사 앞에 사용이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순이 결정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that는 어순상 주어 동사 앞에 사용이 되었죠. 주어 동사 앞에 사용될 수 있는 품사는 접속사밖에 없다. 그래서 that는 접속사예요. 자, that의 문장 구성을 좀 더 보니까 주격 보어가 나와 있네. 그래서 완전한 문장을 이끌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을 보니 또 명사가 나와 있어요. 의미도 self-contained entity in 추정 해서 that절인 명사가 됩니다. 자, 이렇게 명사를 앞세우고 that 다음에 완전한 문장 형식이 오면 이 어순은 동격절이다.
두 번째 예를 봅시다. 자, that he or she is looking for 이 부분인데 he와 she도 품사 식별이 금사해야 되는 단어들이죠. 인칭대명사 주격이니까. 그리고 is looking for 동사. 자, 주어 동사 앞에 올 수 있는 품사는 뭐밖에 없다 그랬어요? 접속사. 그래서 that가 주어 동사 앞에 왔으니까 접속사예요. 그러면 that 이하의 문장 구성을 좀 더 보니까 목적어까지 나와 있네. 그래서 that 다음에 완전한 문장 형식이 온 거예요. 이렇게 that 다음에 완전한 문장 형식이 오면 명사절이죠. 우리가 앞에서 얘기했다시피 동격절도 명사절이에요. 그래서 얘도 동격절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때 단서는 and예요. and는 등위 접속사로서 같은 품사로 연결하죠. 즉 앞에 나와 있는 that절과 and 다음에 나와 있는 that절을 나란히 연결하고 있고 앞에 나와 있는 that가 동격절이기 때문에 이 that도 동격절이 된다. 오케이. 그래서 등위 접속사 이 and가 단서로서 두 개의 that 동격절을 연결하고 있다. 자, 어순을 좀 더 살펴봅시다. 두 번째 that절에 이 and 다음에는 the assumption이라는 명사가 생략됐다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 생략된 명사가 있다고 가정을 하면 명사를 앞세우고 that 다음에 완전한 삼형식 문장 형식이 왔기 때문에 and 다음에 이 that도 동격절이 되는 겁니다. 즉, and 다음에 that절도 이렇게 동격절 어순을 따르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와 같이 that 동격절은 명사절로서 어순으로 파악한다. 즉, 명사 다음에 that가 오고 완전한 문장 형식의 어순이 되면 that, that 동격절이다. 자, 마지막으로 than 도치구문. Than 다음에는 도치구문이 올 수 있어요. 어순을 보면 than 다음에 주어와 동사가 이렇게 도치된 그런 구문이 올 수 있다. 자, 우리 지문의 예문을 보면 than are other kinds of information 이 부분인데 than 다음에 are라는 동사가 왔고 그 다음에 주어가 왔죠. 오케이. 자, 이 부분이 바로 than 다음에 주어와 동사가 도치된 than 도치구문이다.